어증 어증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배드워즈의 티어 등급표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오 tier부터 일 tier까지 있습니다. 근데 신규 키트가 다섯 개나 나오면서 tier가 엄청나게 많이 바뀌고 생겼습니다. 자, 어떻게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? 자, 일단 오 tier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tier는요, 쉴더와 해적, 그리고 builder가 추가되었고요. 자, 사 tier는요, 제빵사 레시 이렇게 두 캐릭터가 있고요. 자, 삼 tier입니다. 삼 tier는 조금 많이 있는데요. 아처, 마법사, 농부, 레이븐, 멜로디 이렇게 삼 tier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tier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tier에는 현재 일 tier였던 엘더트리가 이 tier로 내려왔고요. 바바리안, 제이드, 워리어가 이 tier로 올라왔습니다. 신규 키트 제이드와 워리어가 이 tier로 올라왔는데요. 제이드는 망치로 이동기로 활용하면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다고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. 워리어는 갑옷이 또 싸게 buff가 먹으면서 지금 이 tier로 또 올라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일 tier입니다. 일 tier는 그림자 리퍼, 비키퍼, 벌칸, 파이로인데요. 그림자 리퍼는 기존과 같이 일 tier로 좋고요. 비키퍼는 사양을 먹었지만 그래도 농부의 상위 버전으로 여전히 굉장히 좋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벌칸은 수비적으로 사용하기에 너무나 좋은 캐릭터로 일 tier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. 파이로는 화염방사기를 사용해서 상대방을 죽이면 죽일수록 불씨 stack을 쌓아가지고 화염방사기를 업그레이드하는 캐릭터인데요. 점점점 세지면서 성장해가는 캐릭터로서 마지막에 특수 능력도 있어 굉장히 사기적인 키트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총 오 tier부터 일 tier까지의 tier 등급표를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tier 등급표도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.